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과 두 번째 영상으로 교과서 백육 페이지에 나오는 이 게이브리엘이라는 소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브리엘 맥콜이라는 소녀이고요. 이제 푸에르토리코라는 나라에 살고 있는 소녀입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같이 볼까요? What would you do if the number of birds in your neighborhood seemed to be declining? 동사는 would do, seemed가 되겠죠. What would you do 하면 너는 뭘 할 거니? 라는 뜻이죠. 근데 여기 이제 절이 하나 더 들어갔어요. If the number of birds in your neighborhood가 주어가 되겠죠. 만약에 너의 인근에 <clears throat> 사는 새들의 숫자가 seemed, 보이다란 뜻이죠. 어떻게? To be declining. 줄어드는 것처럼 보인다면 너는 어떻게 할 거니? Gabriela McCall, a high school senior and avid birder, began to worry that this was happening in her community in Puerto Rico. 여기서 동사는 began, was가 되겠죠. 자, 사람 이름이에요. 그리고 동격이 되겠죠. 이제 고등학교 졸업반이라는 거고, avid 하면 아주 열렬한이라는 뜻이고요. birder는 그 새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게브리엘라가 began to worry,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무엇을? That절을. This was happening. 이것은 이미 일어나고 있어. In her community. 그녀의 그 어떤 도시, 마을, 음, 커뮤니티 지역에서, 푸에르토리코라는 <clears throat> 그녀의 지역에서 이미 벌어지고 있어. 있다는 것을 걱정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She also noticed that there was increased urban development in her neighborhood. Noticed <clears throat> was increased. 그녀는 또한 알았어요. 무엇을? 거기에서 뭐가 있었냐면 그 도시개발, 그녀의 마을에 도시개발이 늘어나고 있었다라는 것을 눈치챘어요. Gabriela wondered if there might be a correlation between the two things and decided to investigate. 여기서 동사는 wondered, 그리고 if가 나왔으니까 한 번 더 might be Decided가 되겠죠. 가브리엘라는 의아해했죠. Whether. 자, 여기서는 이제 만약이라는 뜻보다는 wonder이라는 타동사의 목적절이 되니까 얘는 명사절 if로서 뭐뭐인지라는 뜻이 된다고 했었죠. 우리 저번 시간에 if whether절이 쓰일 수 있다고 했는데 이건 주절이 아니다 보니까 if가 쓰일 수 있습니다. Two things. 자, two things가 뭘까요? 음, 위에서 말했던 그 도시개발과 새들의 숫자가 줄어든 것이죠. 그죠? 아, 그리고 여기서 요것도 좀 체크할까요? This was happening. 자, 이것이 뭐냐? 이거는 위에서 말했던 그 새 숫자가 줄어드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 도시개발과 새 숫자가 줄어드는 거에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의아해했고, 그리고 결심했다는 거예요. 무엇을? 네, 그것을 조사해 보는 걸 결심을 했다라는 겁니다. As a first step, Gabriela sought to find out the number and type of birds living in her neighborhood. 여기서 동사는 sought가 되겠죠. Sought는 뭡니까? 그렇죠. Seek의 과거형이죠. 먼저, 뭐 첫 번째 단계로 게브리엘라는 뭐를 이렇게 찾아봤다, 조사했다라는 거예요. 숫자를 발견하는 걸 시작했다는 거죠. 그리고 새들의 종류인데 어떤 새들의 종류냐? 그녀의 그 동네에 사는, 인근에 사는 새들의 종류를 확인했어요. She documented her observations over time using notes and photographs. Documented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녀는 그녀의 조사와 조사를 over time 하면 시간의 순으로란 뜻입니다. 네, 노트와 사진을 사용해서 시간 순으로 이렇게 서류화했어요. Upon completing her report, she decided to go public. 여기서 동사는 decided to. Upon ing 하면 뭐뭐 하자마자 라는 뜻이죠. 그녀의 레포트를 이제 끝나자마자 그녀는 go to public 하면 go public 하면은 이거 음, open, unfold, 공개하다라는 뜻입니다. 공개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Gabriela made a booklet and organized a photo exhibition to share the information she had collected with her community. Made, organized, had collected. 오.
Had collected. 자, 게브리엘라는 book, booklet이라는 것을 만들었고, 그리고 그 사진 전시회를 구성했어요. 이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근데 이 정보가 뭐냐? 그녀가 그녀의 그 커뮤니티에서 모았던 정보죠. 자, 여기 보면은 A, organized가 과거형이죠. 색깔을 좀 바꿔서 해볼까요? Organized가 과거고 이 사진 전시회를 기획한 것보다 그 전에 사진을 먼저 모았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 과거 분사, 그 대과거가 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쓰였습니다. She knew that the declining bird population would result in an in imbalance in the local ecosystem, which would eventually affect the environment. Knew would result, would affect가 동사가 되겠죠. 그녀는 알았어요. 무엇을? 새들의 줄어드는 그 객체 수가 어떤 결과를 결과로 야기된다고? 네. 지역의 생태계의 불균형을 초래하는 것으로 야기될 수 있다라는 걸 알았고, 자, 컴마가 있고 관계대명사니까 계속적 용법이죠. 그냥 그대로 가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궁극적으로 영향을 줄 거라는 것, 무엇에? 환경에 영향을 줄 거라는 것도 얘는 이미 알고 있는 것이죠. Gabriela stressed to her community the importance of conducting city planning responsibly so as to ensure that humans, birds, and other animals can all flourish. 여기서 동사는 stressed can flourish가 되겠네요. 그래서 게브리엘라는 강조를 했어요. 누구에게? 그 커뮤니티에 사는 사람들에게죠. 무엇을? The importance, 중요성을 강조, 강조했습니다. 무엇에? Conducting city planning, 그 도시 계획을 좀 더 responsibly, 책임감 있게 기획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어요. 그럼으로써 사람과 새와 다른 동물들이 모두 아주 조화롭게 번성할 수 있는, 잘 살 수 있는 걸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세우는 것의 강, 중요성을 강조했다는 거죠.
자, 문법 부분 몇 개만 살펴봅시다. 첫 번째, the number of. 이거 제가 저번에 얘기했지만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니까 단수라 그랬고 요 the가 a로만 바뀌면 다수라는 many의 뜻이 있다고 설명했었죠. 그거 얘기니까 동사 수일치 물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upon ing, 뭐뭐 하자마자 라는 뜻으로 on ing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on completing으로 해도 동일한 의미이고 아까 과거 완료 시제 얘기했었죠. 얘가 더 나중, 아, 먼저니까. 그리고 컴마 which 계속적 용법. So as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in order to. 이거 우리 저번 저번 시험에서도 나왔었죠? 네. 동의 표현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처음 물어봤을 때 이거 그 가정법 과거에 대한 얘기 한 번 더 했는데요. 우리 가정법 배웠던 거 파트 선생님 영상 그 구문현답 거 나와 있으니까 더 잘 모르겠던 친구들은 다시 한번 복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if 주어 동사 과거형 그리고 주어 조동사 과거 플러스 동사 원형 형태죠. 그래서 만약 뭐뭐 한다면 뭐뭐 할 텐데 로 쓰였어. If I were rich, I could live a different life. 내가 부자라면 다른 삶을 살 수 있을 텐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였죠. 자, the number of와 a number of. 아까 설명했지만 한 번 더 보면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숫자라는 뜻으로 단수 동사가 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the number of digital crimes 이거 복수죠. The number of staff 단수죠. 근데 둘 다 단수 형태 받는다는 것. 하지만 a number of는 복수 명사를 받고 이것은 복수 동사가 이어져야 됩니다. A number of digital crimes has가 아니라 have been reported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돼요. 백칠 페이지 가브리엘라 연결되는 지문 한 번 더 보겠습니다. Gabriela created a slideshow and computer puzzle game to accompany her presentation. Created 가 되겠죠. 자, 게브리엘라는 무엇을 만들었냐면 슬라이드 쇼를 만들었어. 사진 많이 찍었다고 했잖아요. 슬라이드 쇼를 만들고 컴퓨터 퍼즐 게임도 만들었어요. 무엇하기 위해서? 어, 그녀의 발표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그리고 in this way, she was able to help elementary school children understand the need for birds conservation. 이러한 방식으로 be able to가 동사가 되겠죠. 이러한 방식으로 그녀는 도울 수 있었어요. 누구를? 네, 초등학생들, 주어가 아니죠. 초등학생들을 뭐 할 수 있게 understand, 목적격 보어, help 오형식이니까, 그죠? 이해할 수 있게 무엇을? The need for birds conservation. 새들의 보존을 위한 필요성을 이해할 수 있도록 초등학생들을 도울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Thanks to Gabriella's efforts, now a new generation of birders is waiting in the wings to continue her work on birds conservation. 음, is waiting 이 동사겠죠. 자, thanks to Gabriella's effort 하면은 가브리엘라의 노력으로, 노력 덕분에, 예, 전치사구죠. 이제는 새로운 그 조류를 관심을 갖는 이 세대, 새로운 세대가 is waiting in the wings 하면은 무엇을 기다리고 있어요, 대기하고 있어요 이런 뜻입니다. To continue her work. 그녀의 어떤 작업을, 근데 그 어떤 작업? 네, 새 보존에 대한 작업을 이어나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한 여학생의 노력이 얼마나 멋지게 이어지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었어요. 자, 여기서도 네, 뭐 help가 오형식 문장에서 이렇게 쓰인다. 쉽죠? Thanks to는 뭐뭐 덕분에, 때문에. 자, 동의 표현 다 알죠? 뭐 because of나 owing to 이런 거 쓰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waiting in the wings 하면 기다리고 있는, 대기하고 있는 이런 뜻이 있고 help 뭐 얘기 안 해도 되겠죠, 그죠? 음. 준사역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이제 사역 자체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만 받는다라고 했는데 준사역이라는 말은 아, to 부정사도 받을 수 있어요. 그 뜻이었죠. 그래서 to 생략 가능, to 생략 가능. 이렇게 보일 수가 있다라는 거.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